코인왕자입니다. 응? 자, 비트코인이 장중에 2% 넘게 빠졌다가 종가로는 1.4% 정도 마이너스에서 끝났어요. 자, 그런데 이제 그 반등이 좀 나오는 상태에서 그 반등이 이제 이렇게 나온 거죠. 여기서 쭉 빠졌다가 여기서 이제 이렇게 나왔는데 다시 재차 좀 하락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하락률은 크지 않거든요. 한 0.2%, 0.3% 왔다 갔다 하는데, 자, 중요한 거는 뭐냐면 오늘 오후까지 해가지고 조금 밀리는 흐름이 나올 수 있어요. 비트코인이. 지금 비트코인이 상승을 해봐야 3820에서 여기 3850짜리에 단기 저항이 좀 만들어져 가지고 쉽게 돌파가 안 될 것 같아요. 어쨌든 요거는 뭐 다음 주가 좀 돼야 해소가 좀 될 수 있을 부분으로 보여지고, 이제 차츰 여기 이제 좀 정리가 좀 돼야 되거든요. 요 자리가. 그리고 지금 밀린다 그래도 뭐 밀리는 폭은 3700까지 좀 열어두는 상황에서 검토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장에 지금 이제 보면은 STP가 제일 그나마 세요. 센티넬하고. 근데 얘네 지금 다 눌리고 있죠. 자, 못 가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비트코인이 음봉을 좀 키면서 하락세가 좀 커질 수 있기 때문에 오늘 장은 단타를 치면 절대 안 되실 것 같아요. 우리 오늘 멤버십 시간에도 단타를 치려고 했는데 코인 시장을 보니까 오후까지 좀 안 좋아지겠다라는 좀 예상을 해가지고 그냥 이번 주 주말은 넘어가기로 했어요. 대신에 오늘 조금 전에 칠리즈를 단타 치고 좀 수익으로 좀 전환시키고 나왔는데, 자, 이제 뭐 이렇게 갔다가도 금방 눌려버립니다. 갔다가도 센티넬도 보면은 장중에 130원 갔다가 금방 눌려버리죠. 요런 시장이 지금 급변동이 심해요. 변수가 많이 심한 시장이니까 주의를 좀 해야 되고, 자, 반대로 이제 좀 밀리는 코인들도 마찬가지죠. 그렇죠? 솔라도 보면은 6월 초에 이렇게 갔다 밀리고 갔다 밀리고 하는 요런 흐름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아더도 3일 동안 올랐는데 3일 동안 눌리는 흐름이 계속 나오죠. 그러니까 이제 이런 게 왜 나오지라고 좀 생각이 들 수는 있는데, 어떤 부분이냐면 결국에 이제 비트코인이 방향을 못 잡아줘서 그래요. 다른 코인들은 갈 준비가 좀 된 것 같은데 비트코인하고 이더리움은 막상 못 가고 있는 포지션이다 보니까 저런 코인들이 그냥 갔다 쑥 밀리는, 그러니까는 일시적인 어떤 반등, 예, 그거에 지금 익숙해져 있어요. 다 모든 코인들이. 그래서 이번에 잘 올라갔던 뭐 위믹스 같은 경우도 조정받다가 4,800원까지 찍고 그냥 쑥 밀리듯이 지금 요런 흐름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은 단타 치신 분들은 현금화를 좀 해야 되는 부분이다. 그래서 이번 주 주말까지는 현금화를 좀 하고 다시 하더라도 다음 주에 좀 시작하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자, 그래서 이번에 이제 지금 상승 중인 코인들은 그냥 시장과 무관하게 그냥 빨간불을 좀 켜준 상태다. 왜냐면 그동안 너무 못 갔어요. 오브스나 모스코인이나 뭐 플로우 요런 애들 보면은 사실 빨간불 켰다라고 해도 크게 의미는 없거든요. 그죠? 크게 의미는 없습니다. 뭐 많이 갔다 저게 된 게 아니니까. 자, 그래서 그냥 그동안에 좀 조정받고 하락된 애들이 빨간불 켜주고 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전체 시장에 대해서는 오늘은 좀 보수적으로 봐야 돼요. 예, 그래서 될 수 있으면은 공격적인 매수나 추가 매수를 조금 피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자, 그동안에 이제 우리 이더리움을 좀 놓고 볼게요. 이더리움 같은 경우가 비트코인하고 좀 흐름이 많이 좀 유사해지고 있는데 어떤 부분이냐면 자, 이더는 아직까지 방향 전환을 못 잡고 있습니다. 굉장히 신기한 부분이죠. 비트코인과는 다르게 이더리움은 방향을 못 잡고 있어요, 얘가. 자, 그럼 우리 주봉으로 좀 볼까요? 압축해서 보면은 얘가 지금 이게 하락되는 게 4월부터 해가지고 내 생일 때부터 빠졌어. 자, 해가지고 4주, 8주, 이번 주까지 해서 9주차 하락입니다. 자, 9주째 하락. 이더리움은, 비트코인은 8주째 하락이에요. 8주째 하락하고 9주째 반등이 나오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비트코인은 8주째 빠지고 지금 9주차에서 반등 주고 있는데 이더리움은 아직도 반등을 못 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요 봐야 되는 포인트가 뭐냐면은, 그러면 이제 요렇게 좀 놓고 볼 수 있어요. 자, 그러면 비트코인은 이번 주에 반등 줬는데 이더리움은 왜 반등을 못 주냐라는 부분에 있어서 우리 그동안에 이제 이더리움 상장되고 나서 지금까지 흐름을 좀 봐야 돼요. 자, 요렇게 보면은, 그죠? 자, 그런데 지금에 대한 세기로 놓고 봤을 때는 거의 나는 바닥 부근에 다 왔다라고 보여져요. 이더리움이. 전에 이제 이더리움을 봤던 그 가격대 포지션이 얼마였냐면 200에서 220 사이였거든요. 요 사이. 근데 200까지 잘 빠지지가 않아요. 대신에 이제 저번 주 저점으로 놓고 보면은 220만원 딱 찍고 올라왔거든요. 그래서 요 지금 가격이 특별하게 요 220짜리가 쉽게 지금 벗어나진 않고 있습니다. 장중에 좀 밀렸다 근처는 가는데 잘 깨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보는 거는 두 번째로는 힘이 많이 약해졌다. 하락이 계속되다 보니까 힘이 너무 약해졌어요. 자, 얘도 보면은 과거에 하락되고 나서 반등은 좀 좋습니다. 이번에 하락. 자, 그래서 이제 보면은 요거는 이제 사실상 주봉상에서 파동으로 보면 또 얘기가 완전히 달라지거든요. 그래서 하나, 둘, 셋, 3파째 빠졌고 한번 반등 나오고 한번 더 빠진다. 이제 여기가 종점이다. 요렇게 볼 수도 있는데 지금 이제 그렇게 보기는 좀 어려워요. 이 이더리움하고 비트코인하고 같은 모양을 갖고 같이 빠졌으면은 그런 식으로 좀 이해할 수는 있는데, 비트코인은 하락이 조금 멈춰진 상태에서 박스권 횡보가 나오고 있고, 이더리움 일봉에서 보게 되면은 박스권이 아니고 이렇게 흘러내리고 있죠. 계속 흘러내리고 있어요. 반등 살짝 주고 또 흘러내리고, 그죠? 그래서 지금 이게 이제 많이 좀 벗어난 상태인데 비트코인하고 흐름이 달라요. 그래서 만약에 다음 주 정도에 비트코인하고 이더리움이 좋은 흐름으로 혹시라도 잡혀준다면 거기가 단기적인 저점이 될 수 있습니다. 단기적인 저점. 자, 그러면은 나머지 코인들을 한번 좀 기대를 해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이더리움 같은 경우도 주봉상에서 많이 빠졌고 비트코인도 많이 빠졌는데 실질적인 반등은 이번 주는 아니다. 이번 주는 약간의 브레이크 정도의 역할을 해주고 본격적으로는 다음 주를 좀 봐야 되는 부분인데, 다음 주도 호전이 될지는 일단은 좀 조정이 이어질 수도 있어요. 대신에 큰 조정이 아니고 그냥 횡보세 다음 주 나온다 그러면 요 정도로 좀 보여지고, 그래서 이제 좀 어느 정도 브레이크가 좀 더 많이 잡힐 수 있다라는 게 다음 주에 좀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은 될 수 있으면 이번 주까지 좀 현금 보유 하신 분들은 현금 보유 최대한 하고 추가 매수 시점은 아니다 라고 좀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좀 갈림길이 있어요. 지금 이제 왜냐면은 추가 매수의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월봉에서 놓고 보면은, 아니 지금이 박스권 하단이고 저점으로 놓고 보는 거면 추가 매수 괜찮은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자, 바닥이긴 바닥이어도 우리가 여러 가지 근거로 좀 접근을 해야 되죠. 바닥인데 추세, 과거에 앞전에 추세 하단 깨고 내려왔던 시점이 있거든요. 거기가 지금 이제 자꾸 벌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4,500이었는데 지금 4,600으로 막 올라가고 있어요. 그래서 그 시점이 복구되기 전까지는 다 단기적으로 봐야 돼요. 짧게 짧게 봐야 되고 단기적으로 봐야 됩니다. 아무리 상승이 크게 나온다고 해도. 자, 그래서 사실 이제 긍정에 대한 시그널은 계속해서 나오고 있어요. 긍정에 대한 시그널. 그러니까는 보면은 내가 오늘 저기 얘기했습니다. 우리 회원님들한테도, 자, 기간이 길게 놓고 봤을 때 출렁이다가 야중에 꺾일지라도 현재 구간은 그렇게 왕창 깨고 내려갈 자리는 아니다 라고 얘기했어요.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해 볼 게 사실 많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당장 코앞에서 깨진다 안 깨진다 판단보다는 향후에 깨지더라도 향후에 깨지더라도 현재 있는 포지션에서 내가 어떤 대응을 할 건지가 가장 좀 중요할 것 같아요. 자, 이거는 이제 뭐냐면은 나중에 이제 뭐 답변이 좀 나오겠지만 가장 중요시 보는 게 일단은 비트코인하고 이더리움입니다. 이번 주가 이제 다 끝났으니까 월요일 아침 9시 되면 다시 세팅이 되거든요. 그래서 비트하고 이더를 잘 보자. 그럼 얘네가 어떻게 움직이냐에 따라서 내가 단타를 치거나 가지고 있는 코인들이 조금은 호전될 수 있다라는 부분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좀 긍정적으로. 근데 저는 사실상 이제 계속 이제 5월부터 5월 들어서부터 보고 있는 게 뭐냐면은 비트코인이 지금 요 정도 자리면은 많이 내려왔다고 생각해요. 예, 요 정도. 근데 전에도 이제 뭐 그랬지만 사실 이제 자, 이제 요렇게 좀 또 봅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 이제 3000 한 200짜리가 다 붕괴돼 버렸다. 자, 여기 다 깨고 내려왔다고 한다면은 아마 한 1500에서 2000이 올 거예요. 비트코인 가격대가 요 정도 올 건데 저 정도까지의 기회를 주진 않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내가 다른 방향으로 한번 생각을 해봤는데, 아니 털 거면은 고점에서 개인들 다 물리게 얼마든지 털게 할 수 있는데, 그죠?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의 어떤 지지선을 만들어준다? 과거 같은 경우에는 어땠어요? 상장 초기에 흔들었다가 그냥 붕괴시켰어요. 이게 답이거든요. 진짜 끝낼 거면 요게 답이에요. 요게. 예, 과거 이제 2017년도 하반기 때 상장돼 가지고 이렇게 상승 흔들었다가 쭉 한 번에 빼버렸잖아요. 뭐 박스권이고 뭐고 없어요. 그죠? 지지선 붕괴되자마자 그냥 바로 깨져버렸죠. 이렇게 돼야 되는데 지금 시점에서는 요런 흐름하고는 완전히 다르다. 자, 그래서 그럼 뭐 꼭 굳이 과거와 똑같을 필요가 있겠어? 라고 할 수 있겠지만은 현재 흐름은 여기가 이제 거래가 사실상 많이 된 구간이에요. 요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기간이 작년부터 해가지고 지금 현재까지 1년 반 동안 굉장히 무거운 그 자리를 만들어준 자리예요. 여기가 포지션이. 그래서 사실 1년 6개월 동안 지금 이 박스권을 만들어준 게 붕괴가 된다 그러면은 엄청난 데미지를 받을 거예요. 근데 엄청난 데미지를 받으면은 우리만 데미지 받나? 그죠? 가지고 있는 어떤 큰 손들이나 그 사람들도 엄청난 데미지를 받아요. 그죠? 근데 나는 이제 지금 현재로서 봤을 때는 자꾸 이거 어떤 힘의 세기라고 그러죠. 힘의 세기가 많이 약해지고 있어요. 하락의 세기가 줄고 있다라는 거에서 상승 세기 쪽으로 가까워지고 있다, 이렇게 좀 보여지거든요.
흐름 자체가. 그래서 지금은 이제 비트하고 이더를 자꾸 동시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자, 과거 때처럼 똑같이. 그래서 월봉으로 보든 뭐 일봉으로 보든 이렇게 보면서 사실 본격적인 상승장은 아니에요. 자, 이더리움도 지금 보고 뭐 비트코인도 이렇게 보면은 딱 알겠지만 뭐가 차이 있어요? 단기 이평선에 회복되지 되지도 않았습니다. 두 번째, 추세 전환 되지도 않았어요. 세 번째, 저항 돌파 안 됐어요. 네 번째, 상승 추세 하단을 돌파하지도 못했습니다. 어느 하나 상승장이라고 볼 수는 없어요. 자, 대신에 조정세나 박스장 형세는 유지될 수 있다라고 좀 보여지더라고요. 어디까지나 제 객관적인 생각이에요. 그래서 요 부분들이 이제 있다 보니까 지금 비트는 이제 박스권을 유지해주고 있고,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도 사실 밀리고는 있는데 얘 이제 일봉으로 보게 되면은 저점이 220만 1000원, 얘도 221만 5천원. 결국에 220을 안 깼어요. 그죠? 어제 같은 경우에는 220 살짝 거의 뭐 근처는 갔다 오긴 했지만, 그죠? 최근 일주일 동안에는 많이 빠지긴 했지만 그래도 220은 안 깨졌고 깨지진 않고 있어요. 자, 그래서 요런 부분이 자꾸 낙폭이 조금 축소되고 있다. 그래서 보통은 이제 초반에 이렇게 쭉 쭉 밀렸다가 이게 확 빠졌다가 또 했다가 이번에 또 확 빠졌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어느 정도 가격 형성을 좀 해줄 것 같아요, 이더리움은. 자, 그러면은 결론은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은 박스권 장세를 유지해주고 있다. 그러면서 하락이 약해지고 상승으로 점점 기울기가 높아져 가고 있다. 이게 일단은 포인트가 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에 대한 포인트가 다음 주, 다다음 주 이렇게 조금 연속으로 진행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요 부분에 대한 부분을 우리 다른 코인으로 대입을 했을 때 혹시라도 내 코인이 좋은 시세가 나와준다면, 정말 좋은 시세가 나와준다면, 또는 근접을 해준다면, 내 매수가에 근접을 해준다면 한 번쯤 생각해보자. 예, 어떻게 할 건지, 마냥 올라간다고 좋아하지 말고 어떻게 할 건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일봉에서 사실 이제 추세만 그냥 그어서 봐도 아직 이더리움이, 비트코인이 제대로 올라갈 시장은 아니에요. 그렇다고 왕창 또 깨지고 내려갈 시점도 아닙니다. 왜? 전반적으로 양쪽으로 보면은 매도세와 매수세가 박빙인 수준으로 보시면 돼요, 지금은. 그러니까는 뭔가 이제 사려는 사람과 팔려는 사람들이 이렇게 중간에서 좀 형성해주고 있는 요런 어떤 조정세의 중간 역할을 좀 해주고 있다라고 좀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근데 이제 사실 이제 시간을 한 달, 두 달 놓고 본다고 한다면 뭐 경제적으로 뭐 또 큰 충격이 온다고 막 기사는 그래요. 자, 그런데 참 좋아요. 그런 기사들이 올 때마다 우리한테 과연 다 내용을 알려주고 걔네가 그런 일을 저지를까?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죠? 뭐 IMF 오기 전에는 IMF 온다고 우리한테 뭐 사인 줬나? 그렇죠? 자, 그런데 이제 그런 거 갑자기 터졌잖아요. 근데 이번에도 보면은 테이퍼링이나 금리 인상 부분에 있어서도 사실 미리 언급을 했지만 미리 언급하고 나서 비트코인 얼마나 빠졌나요? 8천만 원대부터 빠졌어요? 8천만 원 찍고 그때부터 금리 인상 예고했나요? 아니거든요. 테이퍼링하고 금리 인상은 사실 작년부터 얘기가 나왔어요. 우리 이렇게 하겠다 하겠다 했는데 시작은 했습니다. 그죠? 근데 그때 비하면 가격이 지금 거의 뭐 4천만 원 조금 안 되니까 많이 밀리기는 했는데 본격적으로 데미지 받은 거는 거의 바닥에 오고 나서 추가적으로 발생이 많이 됐어요. 자, 그러니까 모든 부분에 대한 어떤 악조건은 이미 다 시장이 좀 반영이 됐다라고 보여지고, 전체 시장에 대한 흐름, 이런 단기 흐름이나 추세로 놓고 봤을 때도 제가 봤을 때는 빠르면은 한 6월 말에서 7월 정도 되면은 추세가 전환될 수 있는 시점도 한번 올 수 있겠다. 그래서 이제 여기 이제 기간적으로 보게 되면 여기서 그냥 박스가 계속 이어진다고 하면은 반등 정도 한번 나온다고 했을 때, 왜냐면은 반등을 생각하는 게 이더리움은 9주째 빠졌으니까 조정 나오다가 반등이 나올 수 있어요. 자, 여기서 추세가 전환이 되었을 때는 다시 300만원 이상의 상승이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럼 한번 그때 가서는 기대해봐도 되겠죠. 다시 또 제2의 본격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냐, 이 부분에 대해서 추가적인 체크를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